지니키즈.
뿡뿡 방귀 덕분이야 2.
이건 분명히 하늘을 날 수 있는 공룡의 짓이야. 맞아. 복숭아 나무도 내 이불도 높은 곳에 있었잖아. 그런데 범인이 하늘을 날 수 있다면 어떻게 잡지? 우린 날 수가 없는데.
공룡 친구들은 고민에 빠졌어요. 친구들 중 유일하게 하늘을 날 수 있는 포미가 여행을 떠나서 마을에 없었거든요.
아...
얘들아, 내가 범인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해가 지고 밤이 되었어요. 공룡 친구들은 범인을 기다렸어요.
자, 오늘도 복숭아를 실컷 먹자.
박쥐다! 범인은 박쥐였어!
이 나쁜 박쥐들아!
뭐야?
뭐야?
뭐야? <laughs> 약골 같은데. 날개 없잖아.
그건 라라가 힘들게 키운 복숭아란 말이야. 당장 그만둬!
안 그만두면 어쩔래?
그럼 내가 혼내줄 거야.
혼내준대, 우릴 혼내준대. <laughs> 날지도 못하는 주제에 우리를 어떻게 혼내준다는 거야?
뭐 하는 거야, 도노돈?
이야!
우와!
내 방귀 맛이 어때?
이 정도로는 어림없지.
어떡해, 소용없나 봐.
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.
뭐지? 이번엔 더 센 방귀인가?
뭐야, 별거 아니잖아.
뭐야? 다들 왜 이래? 으아!
우와!
만세!
만세!
도노돈 만세!
도노돈 만세!
<laughs> 도노돈의 방귀에 혼쭐이 난 박쥐들은 공룡 친구들에게 사과했어요. 그리고 다시는 말썽을 피우지 않겠다고 약속했지요.
많이 먹어, 도노돈.
우와, 맛있겠다.
그런데 아까는 어떻게 한 거야?
짜잔! 이 풀을 먹으면 센 방귀가 나오고 이 버섯을 먹으면 냄새나는 방귀가 나와.
우와, 도노돈 방귀 박사님 같아. 방귀쟁이라고 놀려서 미안해, 도노돈. 방귀가 이렇게 쓸모 있는 건지 몰랐어.
그래도 앞으로는 조금만 낄게. 어? <laughs> 이건 실수.
도노돈!
<laughs>